이천칠 년 팔월 삼십일일 전남 보성으로 여행을 떠난 열아홉 살 대학생 커플이 실종됩니다. 며칠 뒤 여학생의 시신은 해안에서 발견되고 남학생은 바다에서 수습되죠. 하지만 경찰은 외상이 없다는 이유로 동반자살로 사건을 종결합니다. 그리고 한 달 뒤 같은 지역에서 또다시 두 명의 여성이 실종됩니다. 이번엔 피해자가 남긴 한 통의 문자 메시지가 모든 걸 바꿉니다.
배에 갇힌 것 같아요. 경찰 보트 좀 불러주세요.
이 단서 하나로 경찰은 수상한 배 한 척을 추적했고 그 안에서 피해자들의 유품을 발견합니다. 범인은 당시 육십구 세의 어부 오종근. 그는 피해자들을 바다 한가운데로 유인해 남성은 먼저 죽이고 여성은 추행한 뒤
바다에 밀어 떨어뜨렸습니다.
배에 올라오려는 이들을 삿갓대로 잔혹하게 내리쳐 살해했죠. 그는 말했습니다.
그냥 가슴을 만져보고 싶었어요.
바다 위 자신의 배 안에서 오종근은 신처럼 군림하고 싶었습니다. 법도 도덕도 외부도 닿지 않는 그곳에서 오직 본능만 따랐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맞선 여성들은 죽음의 순간까지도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일일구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일일구입니다. 일일구입니다. 예, 일일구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어망에 걸려 올라온 디지털 카메라 한 대. 그 안엔 모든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종근은 네 명을 살해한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고 현재 복역 중입니다. 그리고 그의 장남은 아버지의 범행에 괴로워하다 사건 일 년 뒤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